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사무엘하 10장에서 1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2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베푸시는 사랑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사무엘하 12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아멘. 오늘의 본문 사무엘하 12장 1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것은 곧 다윗의 죄를 지적하여 그로 하여금 회개에 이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다윗이 간음죄와 살인죄를 범한 지 약 1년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까지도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다윗은 영락없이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이 회개를 통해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으며 죄를 범하여 양심이 마비된 죄인은 스스로 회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당신의 사람을 보내어 그의 죄를 지적하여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를 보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양심이 마비된 그는 하나님께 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 다윗을 위하여 하나님 편에서 먼저 손을 내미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시는 태도가 늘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방법이 우리와는 상당히 다릅니다. 보십시오. 우리 인간들의 사랑은 상당히 조건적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야 나도 상대방을 사랑합니다. 물론 인간의 사랑도 먼저 사랑하는 경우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즉 연인 사이라면 상대가 아름다워서, 상대가 멋있어서 먼저 사랑하는 것이고, 부모 자식 간이라면 피로 맺어진 자식이기 때문에, 부모이기 때문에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랑도 조건적 사랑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에 비해 하나님께서 먼저 베푸시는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죄를 범하여 당신에게서 멀리 떠나 있을 때조차 그에게 먼저 자비의 손을 내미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다윗으로부터 사랑을 받았거나 그로부터 무슨 대가를 바랐기 때문에 선지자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가 죄를 범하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그에게 사랑의 손을 내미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에게만 먼저 사랑의 손을 내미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인에 대하여 먼저 사랑의 손을 내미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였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고 있을 때, 아무런 소망도 없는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사랑과 구원의 손길을 내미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죄를 범하면 먼저 찾아와 죄를 깨닫게 하심으로 회개에 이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입니다. 먼저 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또 구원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이 사랑을 본받아 우리도 무조건적으로 먼저 손 내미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베푸시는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주셨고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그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는 백성, 그 사랑을 전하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질병과 마음의 상처들로 고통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시고 가정마다 주의 평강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